안녕하세요. 저는 행강 구조견 보호소에서 아이들을 책임지고 있는 소장 서철호입니다. 아, 이곳은 학대, 피학대견들이 구조되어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는 시설 행강 구조견 보호소입니다. 기존에 제가 분말형 유산균을 먹이고 있는 중이었었고요. 그러는 와중에 더원 대표님께서 이 닥터 프로펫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방향을 바꿔서 제가 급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유산균이 들어감으로 해가지고 먹으면서 점점점 좋아지는 여러 가지 현상이 있습니다. 설사를 많이 하는 아이들은 설사가 줄고 변의 냄새가 많이 사라졌습니다. 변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변에서 냄새가 악취가 한 구십오 퍼센트 없어졌어요. 봉사자들이 들어가도 편안하게 아이들하고 같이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게 이 유산균 급여 후의 현상입니다. 실질적으로 보호소에서 아이들을 가정의 아이들처럼 목욕을 시킬 수가 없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각질이 점점점 줄게 되고 목욕을 시키지 않고 어떠한 그런 화학적인 그런 걸 해주지 않았는데도 털에 윤기가 나기 시작했어요. 이런 모든 현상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됐다고 저는 믿냐면 장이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이 급여 후의 차이점은 엄청나게 많이 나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우리 보호소에는 도구를 들고 다니면서 아이들 눈곱을 띄워줘야 될 정도의 그런 열악한 신체였었어요. 근데 이제 유산균이 급여 후에 저도 모르게 그런 일이 지금 많이 줄었어요. 어, 눈 주변이 깨끗해지니까 탈색된 모습이 점점점 줄어들고 연해지고 그런 현상 또한 저는 이 유산균에 의해서 일어났다고 저는 믿습니다. 어, 더 나아가서는 애들 건강이 좋아졌다라는 것 때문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